네, 오늘은 10월 24일 일요일입니다. 그래서 오늘 또 어제 주말이라 이제 밭에 왔는데 뭐 배추는 그런 대로 지금 뭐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결구도 잘 되고 있고, 뭐 통도 실하게 이렇게 지금 뭐 별 병충해 이런 문제 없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양파밭에 거름을 냈고 이 상태에서 틸러로 한번 갈아엎는 그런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. 이건 제가 사용한 틸러고요. 예, 요게 뭐 제가 이게 79만원 주고 샀나? 이거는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, 저는 요게 좋은 게, 요게 무게가 한 30kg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요걸 이제 30kg 정도 되면은 뭐 세멘 한 포대보다는 조금 가벼우니까 사실 들었다 옮겨올 수가 있죠. 예, 그래서 또 무게가 너무 가벼우면 이게 땅을 팔 때 통통 튀는 경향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적당한 무게가 좋고, 그러고 또 적당한 사이즈가 좋은데, 저는 뭐 요게 그냥 텃밭에 사용하기에는 뭐 적당한 사이즈고 성능도 괜찮습니다. 마력수가 한 3, 4마력 되니까 이게 뭐 그 밭을 갈아엎는 데는 충분하고, 그래서 이걸로 일단 저는 여기를 두 번 지금 갈아엎었죠. 제일 처음 갈아엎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석회를 넣고 한 번 더 갈아엎고, 두 번을 갈아엎었습니다, 지금. 네, 이거는 예, 제가 어저께 경운기로 이제 저기 거름 창고에 있는 걸 갖다가 실어냈습니다, 밭으로. 그래서 이제 오늘 이걸 갖다 깔고 한 번 더 갈아엎을 생각입니다. 갈아엎고 이제 감자 미생물 액비를 만들어서 위에 뿌려주고, 그 다음 주에는 이제 마늘용 그 밑비료를 뿌리고, 11월 첫째 주에 마늘을 정식을 할까 싶습니다. 요 양은 지금 제가 요 상자밭이 3개인데 지금 양파를 심으려고 준비해 놓은 밭이 3상자입니다. 3상자면은 여기 한 상자가 3평 정도 되니까 거의 한 9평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, 여기에 양파를 심으면은 거의 뭐 한 1200개, 1200개에서 한 1400개 정도, 대략 그 정도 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이제 거름의 양은 경운기로 딱 한 차입니다. 한 차를 실어냈습니다. 그 경운기 적재함을 두고 위가 적재함의 그 상단 부분을 하고 이렇게 평행하게 가득 채우면은 그게 한 0.5루베 정도 됩니다. 그 양이. 그래서 여기 0.5루베를 지금 세 개로 나눠서 이렇게 뿌렸는데, 요게 이제 삼태기, 보통 이렇게 우리가 거름 낼 때 쓰는 삼태기 있지 않습니까? 이 삼태기로 이 상자밭 하나에 한 5개, 예, 5개 정도를 넣었습니다. 예, 5개. 여기 하나, 여기 둘, 여기 셋, 여기 넷, 여기 다섯, 이 정도 양입니다. 그 5개를 넣고, 이제 갈아엎으면 되겠죠. 예. 네, 이제 다 갈았는데요. 예, 이제 뭐 거름하고, 예, 흙하고 잘 섞였죠. 예. 이렇게 해서 이제 위에 감자 미생물 배양액, 그걸 한번 뿌려주고, 마지막으로 양파 밑비료를 뿌려서 11월 첫째 주에 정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이걸로 마치고, 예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